Thank you. 네, 감사합니다. 네, 외국인 여러 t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 a 드립니다 n 늘 차세대 미디어 y o 에 저를 기조 강연자로 소개해 주셨는데요. 정말 주말 동안에 발생한, 발생했던 이태원에서 일어났던 안타까운 사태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은 n 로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p w c 아, 호주 지부에서 마케팅을 총괄하고 있는 이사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및 미디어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아, 저는 다양한 미디어 회사에 대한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마케팅 회사에 대한 컨설팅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PWC에서 또 미디어를 담당하고 있고, 또 PWC에 들어오기 전에는 스포티파이에서 제 역할을 담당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미디어와 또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대한 전체적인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TV와 엔터테인먼트 등 다양한 미디어 채널에 대한 데이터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상세한 데이터는 저희 홈페이지에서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엔터테인먼트 및 미디어 전망 보고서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간단한 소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미디어 전망 보고서는 올해로 23차 전망 보고서를 발간하게 되었는데요. 저희는 다양한 부문에 대한 매출과 데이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6개의 큰 부분으로 나뉘고 있고요. 메타버스와 NFT를 새로운 부분으로 추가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부분에 대한 매출에 대해서 저희가 추적을 하고 있고 여기에 대한 인사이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52개 지역 또는 국가에 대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지역에서 여러 가지 데이터 출처를 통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올해 러시아와 베트남은 제외되었고요. 러시아 같은 경우는 잘 아시 제외된 이유는 잘 아시겠죠? 우즈베키스탄이 추가되었습니다. 또한 2022년 전망 및 글로벌 트렌드에 대해서 잠깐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올해의 보고서에 대한 핵심 주제는 경계 구분성과 균열입니다. 2026년까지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및 미디어 산업은 3조 달러의 산업으로 성장할 예정입니다. 더욱 디지털화되고, 더욱 모바일화되고, 젊은 세대를 끌어 안을 수 있는 매체에 더욱 집중할 예정입니다. 기술에 대해서 집중할 예정이고요. 전 세계적으로 더욱 고르게 유통되고, 또한 모든 형태의 광고에 더욱더 의존하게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2020년, 2021년에 보시면 전 세계에서 강력한 힘들이 분열과 균열을 산업에 일으키고 있습니다. 기술 또 코로나로 인한 회복세 이러한 힘들이 포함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강력한 힘들로 인해서 분열과 균열을 산업에 초래하고 있는데요. 전 세계에서 시장을 보시면 알겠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큰 타격을 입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일본 일부분은 또 회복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또 아웃도어 산업이나 영화, 그리고 실제 생중계 음악 부분 등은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2021년에서 2022년에는 이러한 타격을 입은 산업들도 큰 회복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시면 천연 회복세를, 성장세를 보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기업들에서 보시면 구분성과 균열이라고 제가 큰 주제를 잡았는데요 크게 두 분류로 나뉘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영화와 또 음악 부분 등 기존 코로나 이전 상태로의 회귀를 기대하고 있는 기업이 있고 또 스트리밍이나 또 새로운 그런 산업 부분은 공격적으로 미래를 향해 나가고 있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두 가지 기업. 간에 구분선이 생기고 있고 또 행태의 행동의 변화가 생기고 있습니다. 콘텐츠와 크리에이터가 있고요. 과거에는 굉장히 선형적인 그런 유통 흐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브로드캐스터나 방송 미디어 매체들이 또그 선형으로 컨텐츠를 만들어서 배포하는 그런 행태였다면, 이제는 소비자가 단순히 소비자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컨텐츠, 컨텐츠 크리에이터가 돼서 컨텐츠를 만드는 그런 창작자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또 트렌드가 생겼는데요. 게이트 키퍼가 있고 게이트 크래셔가 있습니다. 이둘 사이에 구분선이 생기고 있는데요. 또 전통적인 미디어 산업은 기술 플랫폼에서 그 대형 기술 플랫폼들이 수익성을 거의 독식하다시피 했는데요. 하지만 이제 새로운 기술을 등에 업고 나온 플랫폼들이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클럽하우스 같은 곳도 급성장을 하다가 갑자기 사라졌죠. 틱톡도 그렇고요. 또한 디지털화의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 또 현재의 디지털화 물결이 있고 이커머스 등 새로운 차세대 디지털화 물결 사이에 구분선이 생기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이런 차세대 물결이 더욱더 강력화되었는데요. 메타버스도 그렇겠죠. 그래서 메타버스가 과연 향후에는 어떠한 모습을 띠고 있을까라는 부분도 고민하게 됩니다. 그리고 디지털화, 그리고 엔터테인먼트와 미디어 산업의 게이밍화 등이 또 차세대 디지털의 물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메타버스도 정말 핫한 주제이죠. 이 메타버스도 이러한 새로운 디지털화 물결을 이끄는 큰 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규제와 규제 당국과 또 대형 테크놀로지 플랫폼 사이의 고분선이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더욱 더 개인 정보 보호를 위한 프라이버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기술이 점점 더 발전되고 소비자들은 점점 더 많은 개인정보 보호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대형 기술 플랫폼들에게 규제 당국이 소비자의 개인정보를 보호하려는 그런 규제를 좀더 철저하고 엄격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데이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데이터 표를 보고 계신데요. 글로벌 ENM 매출입니다. 모든 데이터가 미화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ENM 매출인데요. 2020년, 22년. 글로벌 ENM 매출을 보시면 전년 동기 대비 성장률도 같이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2021년에서 2022년을 보시면 특히 2021년은요. 2조 3400억 달러의 매출을 달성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2022년은 7.3%, 전 세계적으로 다시 회복세의 성장세를 보이고 있고요. 또 전망에 따라서 2 0 2 6년 2026년까지 연평균 성장률이 4.6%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중국 본토 같은 경우는 33.2% 정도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별 하이라이트입니다. 북미 지역은 보시다시피 1인당 E&M 지출이 가장 높은 지역인데요. 그 다음 지역의 2배 이상에 달하는 수준입니다. 서유럽 지역보다 북미 지역에서 1인당 E&M 지출이 2,229달러에 달하고 있습니다. 반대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인데요. 아태 지역 같은 경우는 2021년 총 매출에 대비해서 1인당 지출은 224달러밖에 되지 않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인도와 중국 같은 경우는 대형시장인데요. 1인당 E&M 지출은 아직 미미한 수준에 불과합니다. 파키스탄, 우즈베키스탄 등 태국 등 신흥시장도 부상하고 있습니다. 또 중동과 아프리카 지역도 1인당 지출은 낮지만 성장세가 가파른 지역이기도 합니다. 또 글로벌 매출인데요, 부문별, 부문별 성장률을 보시겠습니다. 또 광고 매출은요, 특히 2021년에 급격한 성장세를 겪었습니다. VR 같은 경우는 또 대량 판매 시장인 메스마켓으로 이동하는 추세이고요. 그리고 모든 부분이 게이밍 컨텐츠화되고 있습니다. 2021년 19억 달러를 이루었고요. 매출을 달성했고요. 또 다양한 게임 같은 경우 모바일 게임이 특히 급격한 성장세를 겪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콘텐츠를 좀더 다양한 콘텐츠에 접속하게 되고 이를 통해서 수익이 극대화되었습니다. 또 영화 부분은 제가 추후에 좀더 자세하게 말씀드릴 텐데요. 거의 코로나 이후 거의 지난 2년 동안 사람들이 제대로 극장에 방문할 수 없었지요. 그래서 최근에 영화 부분 이 성장과 회복을 이루었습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광고 매출을 보여 드릴 텐데요. 이 광고 매출은 보통 세 가지로 나뉩니다. 그이 어, 매출 자체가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하나는 광고 매출, 다른 하나는 소비자 매출, 그리고 다른 하나는 액세스 매출입니다. 이 광고 매출이 전체적으로 매출에서 큰 부분을 차지할 것이다. 그 특히 인터넷 기반 광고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이제 광고 비용이 더 늘어날 것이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그 사실은 이제 그 팬데믹 동안 광고 수익이 좀 줄어들었다가 그러다가 다시 광고 수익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점차 이커머스 e 기반의 광고가 늘어났고요. 그래서 이 e 커머스 플랫폼에서 소비자들에게 직접적으로 광고를 하는 형태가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그 근간에는 이제 많은 인터넷 기반 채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터넷 기반 채널을 통한 광고가 TV 등 기존의 광고 방식을 초과했습니다. 그래서 이 인터넷 기반 광고에 그 성장은 모바일 앱을 통해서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특히나 틱톡과 같은 짧은 길이의 동영상에 붙어 있는 광고를 통한 매출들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디즈니 플러스 넷플릭스와 같은 OTT를 통한 광고 수익도 늘어났고요. 그리고 또 이제 그, 온, 비디오 온디맨드 플랫폼 등에서도 광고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게임에서의 광고도 점차 소셜 기, 그 특징들이 늘어나면서 광고 매출이 올라가고 있고요. 미국에서는 그 인스타그램 애드버, 광고 등이 전체 ENM에서 그 33%를 차지할 정도로, 그러니까 그런 인터넷 기반의 광고가 33%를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어, 큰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소비자들이 어떻게 지출을 하고 있는지 보시면은요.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2021년에 1.6조 달러에서 2026년에 1.9조 달러로 연평균 성장률 3 5 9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VR과 모바일 AR 같은 경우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시네마, 영화 같은 경우는 좀 흥미로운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많은 어려움이 있는 산업이. OTT 등의 확산으로 인해서 더욱더 극장이 타격을 입고 있고요. 그런데 극장의 앞으로는 그 팬데믹으로 인한 손실을 어느 정도 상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어 2026년 정도에는 494억 달러 정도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연평균 성장률이 18.92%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이전과는 기대치가 조금 달라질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많은 시장에서 사실 상당한 자본을 그 영화관에서의 경험에 투자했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는 그 극장, 영화관이 점차 다른 방식으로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좌석이 더 편안해지고 있고 더 신기술을 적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더 정말로 극장, 영화관에서의 경험을 극대화할 수 있는 상황에 집중을 하게 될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코로나 에 영향에도 불구하고 영화관이나 극장은 다른 방식으로 성장을 할지 않을까 싶습니다. 영화 제작 자체에 이제 팬데믹이 많은 영향을 끼쳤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더 디지털화가 늘어나고 있는데 한 가지 흥미로운 부분은 비디오 게임입니다. 그이 비디오 게임은 디지털화를 통해서 많은 이득을 얻었습니다. 구독이 늘어났고요. 또 많은 사람들이 게임을 콘솔을 이용해서 하면서 그 게임 내에서 문화를 구축하고 사회적인 환경을 구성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과 더 교류를 하게 되죠. 게임 내에서. 그래서 그 게임의 그 개인 내 구입에 정말 몇백만 원, 수백 달러의 앱내 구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언급된 내용이 인터넷 접속인데요. 많은 시장들에서는 인터넷 접속이 유틸리티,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공과금과 비슷해졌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집에서 시간을 더 많이 보내게 됐죠. 팬데믹으로 인해서. 그러다 보니까 전력이나 수도요금처럼 인터넷 비용도 그냥 기본적인 비용, 으로 간주가 되었고요. 그래서 새로운 소비자들이 많이 인터넷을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도 5G가 대다수의 시장에서 그 보급이 됨에 따라서 인터넷 접속률이 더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이 이제 광고 같은 경우는 지금 역, 어, 그러니까 지금 현재 광고 수익이, 네, 7,470억 달러에서, 어, 만 300억 달러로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요. 그럼 연평균 성장률 6.64% 이겠죠. 그래서 여기 비즈니스 투 비즈니스, B2B가 지금까지 상당히 트레일, 어, 효과를 오래 나타내다가 이제 조금씩 늘어나고 있고, 무역 박람회도 점차 매출이 줄었다가 다시 돌아오고 있고요. 그리고 게임도 아까 소비자 쪽에서도 얘기를 했는데 지금 광고를 보면은 모바일 게임의 광고도 아주 매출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콘솔 기반의 서로 소통하는 게임들이 늘어나고 있고요. 그래서 뭐 포트나이트 같은 이런 그 게임들을 보면은 유명한 게임들에서 커넥션 연결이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2021년에 그어 540억 달러에서 2000억 달러 정도로 2026년까지 늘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이제 기존 전통적인 분야를 보면은요, 그 야외 활동이 점차 늘어나고 있고요. 이를 통해서, 어, 야외 활동 아웃도어에서의 매출도 점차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당연히 이제 디지털화가 늘어나면서 광고, 업자들도 더 유연하게 광고를 할 수가 있고요. 그러다 보니 광고 수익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 라디오 같은 경우에도 디지털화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스트리밍과 팟캐스트, 디지털 라디오 등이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러면은 OTT의 트렌드로 좀 가보겠습니다. 네, 전 세계적으로 OTT의 매출을 보면은요, 그 코로나로 인한 봉쇄가 전 세계적으로 진행이 되면서 그 외출을 하지 못하니까 그 이, 지난해와 그 전에, 그니까 러 2020년과 2021년에 OTT의 매출이 상당 부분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또 OTT가 전 세계와 현지 시장에서 많이 진출하면서 더 매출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그 연평균 성장률은 조금씩 줄어들고는 있습니다만은 여전히 견조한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올해 11%이고 그, C 어, 연평균 성장률은 7.6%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T4 같은 경우는 T4도 정말 그큰 성장세를 누렸죠. 그, 그러 그러니까 컨텐츠 라이브러리에서 사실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지 않았습니까? 여러 플랫폼들이 나왔고 가격 경쟁도 심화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소비자들이 패키지 기반으로 그, 지, 어, 비용을 지불하거나 뭐 콘텐츠 하나당 비용을 지불하는 것이 아니라 아예 구독 서비스를 활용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많이 구독을 했고요. 그러니까 중남미에서 OTT가 가장 큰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원하게 기반이 없어서 더 성장세가 두드러지는 것도 있습니다. 아태지역에서도 추가적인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체 시장에서의 성장을 생각해 보면 그 지금 현재 경제적인 뭐 압박을 느끼고 있고 지금 물가상승 압박과 경기침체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해도 OTT 시장은 크게 영향을 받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콘텐츠는 중독성이 강하고요. 그리고 여전히 플랫폼들 사이의 차별화가 뚜렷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여러 다양한 플랫폼에 대한 구독 서비스를 계속 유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한두 가지 정도는 해지를 할 수도 있겠지만은요. 그 금전적인 압박으로 인해서 네, 한국에서의 OTT 성장률을 보겠습니다. OTT 매출은 연평균 성장률 10%를 어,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 2021년부터 2026년까지니까 상당히 큰 급증세를 보인다고 보, 보시면 됩니다. 2020년과 2021년에 OTT 부문이 47.2% 성장을 했고 이제 매출을 어 16억 달러 기록을 했는데요. 그 앞으로는 성장세가 조금 둔화되더라도 여전히 견조한 성장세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2026년에는 26억 달러 정도를 기록하게 될 것이고 아태 지역에서 네 번째로 큰 OTT 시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넷플릭스가 2016년까지는 한국에 들어오지 않았다가 그 이후에 한국에 진입을 했는데요. 그 아마존 프라임, 디즈니 플러스와 같은 글로벌 플레이어들과 또 티빙 과 같은 이제 국내의 플레이어들도 있죠. 이런 다양한 OTT들과 지금 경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국제적인 OTT 플랫폼과 또 국내 OTT 플랫폼이 어떠한 그 이제 성장세를 보이는지 또 입지를 다져나가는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호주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콘텐츠 측면을 보자면은. 한국 컨텐츠가 전 세계적으로 정말 큰 인기를 구가하지 않았습니까? 그, 오징어 게임은 너무 이제 그, 진부한 예시가 되겠죠. 그렇지만은 사실 엄청난 대대적인 성공을 거뒀기 때문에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2026년까지 앞으로도 한국 콘텐츠가 전 세계적으로 많은 인기를 얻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 인기에 따라서 이제 투자가 점차 늘어나는데 다만 이제 이 콘텐츠의 인기가 어느 정도 오래 지속되느냐의 그 문제는 있겠죠. 그리고 나서 TV 광고 측면을 한번 보면은요. 2022년에 사실 온라인 TV 광고 매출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지상파 TV나 멀티채널 TV의 광고 매출도 상당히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 팬데믹으로 인해서 어 TV 광고는 전체적으로 좀 타격을 입었다가 온라인 TV 광고가 늘어나면서 좀큰그 이득을 얻었고요. 그래서 이제 천, 어 2019년 이상 수준으로 올라왔습니다. 그 1,640억 어, 달러 정도로 기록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 그 시장 점유율도 보시면, 그니까그 부문별 점유율을 보시면은. 한, 지금, 여기. 이제 지상파 같은 경우는 66.6%에서 63.1%로 줄어들 것으로 보이고, 멀티채널 같은 경우는 26.1%에서 26.8%니까 거의 그대로 유지가 되고요. 온라인 TV 광고 같은 경우는 7.2에서 10%로 크게 급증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쇼, 이제 쇼핑이 가능한 앱에서 상당히 많은 그 매출이 올랐는데요. 그러니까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도 그, 앱을 이용하면서 거기서 바로 쇼핑을 하고 구매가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아예 그냥 앱을 이용하다가 거기서 광고를 클릭해서 구매를 할수 있는 식으로 이제 MBC도 그런 시, 그런 기능을 추가를 했고요. 그래서 이런 앱내 구입이 가능해지면서 많은 마케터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보여드릴 데이터는 이제 그 기존의 TV와 홈 비디오 매출인데요. 사실 그 공공 라이센싱과 또 여러 기존의 TV 관련해서는 조금 상반된 반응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여전히 이 라이센싱이 그 공공 공중파 방송 같은 경우는 주된 수입원이긴 합니다. 그 전체 매출의 15% 정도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데 그렇지만은 이제 앞으로는 구독이 가장 큰 성장 동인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그 예, 2026년 정도가 되면 홈비디오는 2.6%밖에 어, 차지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DVD를 구매하는 상황은 거의 벌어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어떤 내용들을 기억을 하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요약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브랜드와 엔터테인먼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그래서 이 특히 이네 가지를 주로 중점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첫 번째는 그 리테일러들이 점차 미디어 비즈니스가 되어가고 있다는 거죠. 아마존도 그랬고 또 월마트가 대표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외에도 미국의 많은 기업들이 그러니까 식료품점이나 기존의 뭐 유통업을 하던 기업들이 미디어 산업에 뛰어들고 있고요. 그리고 그 제공하는 서비스에 광고를 계속 도입을 해서 추가하고 있습니다. 그 일을 통해서 이제 광고와 데이터의 결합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그 다음에 그 환경, 사회, 지배 구조, ESG에 상당히 큰, 어, 성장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실 기후변화가 점차 화두가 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많은 기업들이 탄소 발작국을 줄이기 위해서, ESG에 기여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메타버스도 언급을 했고요. 그리고 더, 새로운 기술들이 많이 도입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메타버스는 아직은 좀 조금 지나치게 초기다라는 생각도 드시겠지만은요. 일단 그 앞으로의 추세라는 점은 부인할 수 없고요. 그리고 이제 많은 소비자들이 AI 인공지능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의 추천에 많이 의존하고 있고요. 근데 네, 그렇지만 그 사실은 어떤 소비자들은 내가 원하지 않는 콘텐츠를 푸시 받기를 원하지 않는 경우도 있고요. 네이 정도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은 어 이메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